왔어! 왔어! 제대로 왔어! 잠깐만. 야, 누가 1억에 올렸냐 이거? 어떤 안타까운 분이 이걸 1억 3천에 팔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이 이걸 1억에 팔았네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진짜. 아, 아니구나. 이거 이동속도 18%인지 모르고 판 건가? 다 똑같은 가격으로 나왔나? 2.5부터 시작이라고? 아니 미친. 아니 미친, 2.5부터 시작이라고? 자, 오늘은 네 번째 키트 신청자 설레의 키트 가보겠다. 어허 허. 아, 나오든지 말든지. 아, 나오든지 말든지. 응? 어허 어허. 나오든지 말든지. 뭐 나왔는지 모르겠지? 인벤이 넓어서 뭐야! 뭐야! <laughs> 미친! <laughs> 일단 큐피드 cleric 리본 꼬리 1년 쿠폰 먹었고요. 아, 하프는 가격이 더 싸네요. 550만. 그렇게 좋아할 건 아니었군요. 어허. 로즈마리 장갑 옷. 어허. 어짜! 뭐 나왔어? 어딘가에 들어갔어. 작은 채집용 단검. 아, 나오든지 말든지. 나오든지 말든지 관심이 없어. 응? 관심이 없어. 어? 나오든지 말든지. 나오든지 말든지. 나오든지 말. 나오든지 말든지. 나오든지. 아, 나오든지 말든지. 아, 나오든지 말. 오! 나오든지 말든지. 나오든지 말든지. 나오든지 말든지. 아, 나오든지 말든지. 고마가 3개짜리. 아, 나오든지 말든지. 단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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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 나오든지 말든지. 피닉스의 정수. 아, 짜! 횡푸게. 바라바라바라바라바. 차! 짜! 다시 간다! 짜! 어! 또 나왔어. 짜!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짜! 신발 나왔어. 큐피드 cleric 부츠. 비쌀 것 같은 느낌? 안 비싼 것 같은 느낌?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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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짜! 아, 채집용 단검 다 똥인가봐. 짜! 금속 염색 앰플 실화냐 지금 이거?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짜! 짜! 귀여운 신발이다. 파티시에르 신발 여성용. 짜라짜라다라다라다라 짜! 고마가 짜! 고마가 또 나왔어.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짜! 큐피드 cleric 외형 주문서인데? 아, 이것도 그렇게 비싸진 않네. 8700만원 올리신 분 실화냐 이거 뭐냐? 8700만 뭐냐? 이상한데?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짜! 파티시의 의상이죠? 짜! 단검 또 나왔고요. 올빼미. 짜! 뭐야? 듬직한 퍼포먼스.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짜! 큰 게 안 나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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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짜! 짜! 아. 허허. 아직 안 끝났어. 많이 남았어. 따라자라자라자라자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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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은 왜 자꾸 나오냐? 파티시의 의상. 가랑비만 오네 자꾸. 번개 한번 치자. 바라바라바라바바 짜! S급 많이 나오는 거거든 이거. 차! 짜! 나왔땅! 여성용이고 3150만 하나밖에 없네. 매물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거 짜! 계속 가겠습니다. 리듬을 잃으면 안 돼요. 짠! 이거 입으면 활 쏴. 바라바라바 어울린다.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차! 짜! 짜! 아, 헤이 에헤이 짜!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하! 하나 큰 거. 하! 아! 짜! 큰 거! 아니야. 아, 욕심내면 안 되는데 자꾸 욕심나네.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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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로즈마리 오퍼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짜! 불편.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마지막 하나 갑니다. 짜!
빠빠빠. 자, 큐올림의 키트 160개 시작해보겠습니다. 느긋하게 한번 가볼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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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단검의 안소가 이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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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뭐야? 짠, 짠. 이거 뭔데 자꾸 세트로 나와. 이거 이쁘지도 않은데 이거 자꾸 1랭크라는 게 중요한 건가? 짠. <laughs> 딴, 딴. 아, 마법가루. 짠, 짠, 딴. 어, 뭐야? 아, one color. 이번에도 이거 나오네요? 처음 먹어봤어. 딴. 와! 잠깐만. 이번에 새로 나온 가발인가 본데 이거? 큐피드 cleric 가발과 장식. 가발과 장식이라는 게 약간 좀 찝찝한데? 왜 예감은 틀리지 않을까? 짜. 와! 꼬리는 왜 이렇게 잘 나와? <laughs> 짜, 짜, 따, 따, 다. 어? 가발 또 나왔어. 따, 따. 아까 전에 확인 한번 해봤던 거. 따다, 따, 따, 따다, 따다, 짜자. 갑자기 타이틀 하나? 따, 아니야. 아예 마음을 비우고 천천히 가야 돼. 마음을 비운다. 다음 번 빨리 들어줘. 빨리 빨리. <laughs> 따다. 이 뭐야? 파티시의 장갑. 빠바. 와, 또 나왔어. 야, 이번엔 장식 안 달린 거 나왔어. 미친. 뭐야? 가발 안 달린 거랑 장식 안 달린 거랑 달린 거 세트로 나왔네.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그렇게 비싼 건 아닙니다만은. 또 가랑비 시작됐습니다. 이번 키트는 가랑비 키트라서 날개 안 나오면 이런 거 저런 거 모아서 본전하는 게 다야. 짠, 짠, 따다, 의상, 따다, 따다. 아, 정말 애완동물 목걸이는 따다. Princess 세트 맞추겠다 이거. 빠. 이런 똑같은 게 또 나오다니. 짠. 쩌비 쩌비. 빠바 빠바 따다 따다. 아, 따다. 아, 마음을 비우고 한다고 해도 이게 참 물욕이 참. 빠. <laughs> 잠깐. 나도 모르게 탄식이 나오네. 탄식이 안 나와야 되는데. 빠바 짜자 짜자. 날개 하나 가자. 아니, 이런 말도 하면 안 돼. 빠. 뭐야? 빠바 따다 짠 따다. 뭐야 이거는? 어? Royal Princess armor? 그흠 빠바 따라. 뭐야? 풍선 빠바.
빠바 짜자 뭐야 따다 짜 풍선 그만 나와라 진짜. 짜자 따다 따 아. 어. 빠바 빠바. <laughs> S급 한번 올 때 됐는데 따 아직 반도 안 깠다는 거야 근데 지금. 빠밤 아이 짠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아! 짜! 따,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가즈아.
아니, 그러니까 기로님이 도네까지 해줬는데 한번 가자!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짜! 아! 아! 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자! 가자 좀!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고마가? 짠! 아하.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오! 아! <laughs> 왔어! 왔어! 제대로 왔어! 잠깐만. 아니 미친! 드디어 왔어! 18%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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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18%짜리 아예 여기 없어. 이거 얼마짜리야? 야 이거 얼마짜리야? 16%가 1억 6천인데 얼마짜리야? 이거 18%짜리야. 특급이야? 특급이야! 잠깐만, 얼마지? 야 누가 1억에 올렸냐 이거? 어떤 안타까운 분이 이걸 1억 3천에 팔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이 이걸 1억에 팔았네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진짜. 아 아니구나. 이거 이동속도 18%인지 모르고 판 건가? 다 똑같은 가격으로 나왔나? 2.5부터 시작이라고? 아니 미친. 아니 미친 2.5부터 시작이라고? 와 이게 특급이 나와버리네. 어야 어야 야 와. 오, 축하드립니다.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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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특급 아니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따라다라다라다라다다 차! 단검? 이거는 지금 먹은 거 18% 특급. 짜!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차! 짜! 짜! 가자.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하! 마음의 부담을 들은 거지. 하! 깔 때 그냥 깔 순 없지. 짜!
자! 자! 어! 야, 미친! 또 나왔어! 날개야! <laughs> 아니, 1500만이네. 왜 이렇게 싸, 이거? 날개인데 왜 이렇게 싸? 아, 뭐 어쨌든 날개 하나 뽑았습니다. 예, 뭐 일단 하나 뽑아봤어요. 예, 착용해보라고요. 알겠습니다. 한번 착용해보죠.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냥 하나 뽑아봤습니다. 예. 예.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자! 자! 짜! 따따라따따라다. 따라다라다라다라다. 차! 짜! 어? 짜! 어? 아, 낮에 8,000에 샀는데? 어? 힘내십시오. 의장이란 원래 그런 겁니다. 바라바라바라바. 하! 짜! 짜! 어허. 짜! 어허. 짜자! 여기까지 침략당하기 시작했다, 이제. 짜! 아, 없어. 인벤이 이제 슬슬 없어. 바라바라바라바라. 차! 짜! 짜! 아잉! 잉! 가자! 아직 안 끝났잖아. 짜! 영상 하나 더 띄우자. 짜! 짜! 가자! 짜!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뭐 나왔어? 어, 없는데? 짜! 임프의 미니 포션이었군요. 짜! 짜자! 짜! 어? 어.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차! 와! 미친! <laughs> 뭐야? 1500만. 아니, 뭐 계속 나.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차! 짜! 짜! 짜라짜라짜라짜라. 차! 짜! 짜! 아하. 라다라다라다라다라. 어? 어? 어허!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몇 개가 나오니? 예. 바라바라바라바라바. 짜! 짜! 가자! 아! 루즈핀 니트와 스타킹. 아니, 뭐야, 진짜. <laughs> 미친. 1100만. <laughs> 아, 오늘 손이 왜 이러는 거야? 야, 정신 차려. <laughs> 왜 이래? 장난 아닌데, 오늘? 오늘 성능이 왜 이래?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짜! 짜! Come on! 짜! 짜! 가자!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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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라바라바라바바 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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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헤이. 바라바라바라바라바바. 차! 짜! Come on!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판타스틱한 키트 여기까지입니다.